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지금 현재 천직업이 크리에이터 이벤트 두 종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너무 그 홍보가 안 된 듯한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조회수가 좀 많이 낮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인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이벤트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홍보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광고 같은 거 아니고요. 저는 오픈 때 천직업한테 광고를 받지도 못했습니다. 일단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러한 이벤트를 참여를 해가지고 보상을 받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영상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일단 라이브 크리에이터 이벤트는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십이월 이일까지 진행이 되고, 그 다음에 유튜브 치지직 숲에서 참여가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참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시태그로 천지겁, 그 다음에 라이브로 천지겁 즐기기, srpg 장르를 넣어야 되고, 한 번 라이브 할 때 한 시간 이상을 진행을 하셔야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참여를 하게 되면은 좋은 점이, 그러니까 열 시간 이상 참여를 하면은 시간의 인장 열 개, 그 다음에 시간의 인장 이십 개, 시간의 인장 삼십 개, 여러분들의 진행 시간에 따라서 보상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라이브를 많이 진행을 해가지고 탑 텐 안에 들게 되면은 천지겁 책갈피를 준다라고 합니다. 그리고 쭉쭉쭉쭉쭉쭉 내리면 끝이에요. 그 다음에 또 영상 크리에이터 이벤트도 있는데 얘는 조회수가 더 낮아. 그래서 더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크리에이터 이벤트는 아주 간단합니다. 여러분들이 천직업과 관련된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를 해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뭐 클리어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스토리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타 등등 하여튼 천직업과 관련된 영상만 올리면 되는 것 같아. 그런데 영상 제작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꼭 읽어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천직업 뭐 피브이 영상 올려놓고 참여했다라고 하면 안 돼. 사십 퍼센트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니까. 그리고 뽑기 영상을 올리려면은 뽑기, 아이템 획득, 랜덤 획득, 확률형, 이거 확률형 아이템 포함 획득이라는 문구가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참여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꼭 이 가이드라인 확인을 하고 업로드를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이게 영상 크리에이터는 더 좀 쉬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영상 조회수가 백만 넘어가도 시간의 인장 다섯 개를 지급을 한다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백 정도는 그래도 주변 인맥이던가 뭐 그런 거를 사용을 하면은 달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상 하나를 업로드를 했는데 천, 천이 넘는 영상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그 창작 신인상 이벤트에 참여 조건이 된다라고 합니다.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요. 그래서 구글 플레이 일만 원권, 삼만 원권, 팔만 원권, 십만 원권 받아갈 수 있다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인기 최고상 조회수 탑 텐 안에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천직업 아크릴 스탠드를 얻으실 수 있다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전체 서버 달성 보상 조회수, 누적 조회수가 십만 이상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은 어, 이거를 지급을 한다라고 하는데 오 일 내로 우편함으로 자동 지급이 된다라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현재 제가 지금까지 올린 천지겁 영상 조회수가 삼만이 넘어가는데 아직도 일단은 보상은 들어가지 않은 <laughs> 상황이네요. 뭐 어쨌든 이러한 보상도 준다라고 하고, 근데 여러분들이 참여를 하고 나면은 그 십이월 결과가 끝나고 나서 이거 발표일 전, 전까지 여러분들이 올린 영상을 여기 구글 폼에 들어가셔가지고 모두 다 그 작성을 해주셔야지 최종적으로 참여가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여기 밑에 있는 것들 뭐 이렇게 천회 이런 거는 조금 힘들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은, 근데 영상 조회수 백만 달성해도 일단 시간의 인장 다섯 개를 지급을 한다라고 하니까 참여를 하시는 게 좋겠고, 그 다음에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유튜버로 또 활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여를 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어요. 참여를 그냥, 그냥 내가 그냥 천직업만 플레이를 했는데 뭐 이런 보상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괜찮은 이벤트로 뭐 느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꼭 참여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